최근 ABCeggs에서 많은 업데이트 사항들이 있었는데요. 우선 무료 체험 기간이 이 주에서 삼십 일로 늘어나고 동시에 학습할 수 있는 인원도 한 아이디당 한 명에서 최대 네 명까지 늘어났습니다. 또한 ABCeggs 주니어가 신규로 추가가 되었고요. 파닉스 집중 코스 Fast Phonics도 모든 커리큘럼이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최근 개편 후에 학습 신청 방법에 대한 내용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체험은 학부모 회원가입을 간단히 진행하시면 바로 삼십 일 체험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학부모 회원가입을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처럼 무료 체험 소개 페이지를 통해 들어오시는 방법, 두 번째는 ABCeggs 학습 사이트로 직접 들어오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부터 말씀드리면 ABCeggs 공식몰인 에듀럭스몰 무료체험 소개 페이지입니다. 이 페이지를 거쳐서 학부모님 회원가입 페이지로 들어오는 방법이에요. 오른쪽에 보면 예, 지금 시작이라는 팝업을 누르시면 밑으로 쭉 스크롤이 내려가게 되고 맨 아래 보이는 삼십 일 무료 체험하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학부모 계정 만들기라는 페이지로 링크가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학습 사이트로 직접 들어오신 분들께 해당이 되겠는데요. 학습 사이트 상단 메뉴 중에 학부모 가입이라는 메뉴를 클릭하시면 아까 보셨던 학부모 계정 만드는 페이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입력을 해서 학부모 계정을 만드실 수 있는데 이메일, 비밀번호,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회원가입을 완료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입하신 이메일 주소가 학부모님의 계정 아이디가 되니까요. 평소 사용하시는 이메일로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이렇게 입력을 다 하고 동의 버튼을 클릭한 뒤에 가입하기 버튼을 누르면 지금 기입해 주셨던 이메일로 확인 이메일이 발송되었다라는 문구가 나오죠. 즉 무료체험 계정 활성화 링크가 가입 시 입력한 이메일로 발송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이메일 주소로 접속을 해보면요. 발송되어 있는 확인 이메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학습 사이트로 진입을 하게 되는 것이죠. Welcome to Reading Eggs 라는 환영 문구와 함께 학부모님 이름을 기입하시고 소개 경로를 알맞게 선택을 하신 뒤에 넥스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자녀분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출생연도를 입력해 주시고 넥스트 스텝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로는 바로 학습 환경으로 진입을 할 것인지 아니면 학부모 페이지를 직접 탐색을 해볼 것인지 두 가지 옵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처음이니까 학부모님 페이지를 탐색할 것이라는 옵션을 클릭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학부모님 페이지로 연결이 되고 각각의 기능들에 대한 간략한 설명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넥스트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네, 각각 기능별로 이렇게 설명이 나오게 되죠. ABCeggs 체험에서는 구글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한 가지는 이런 상황에서 손쉽게 크롬 자체 번역 기능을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다음 버튼을 누르면서 각각의 기능들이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선 간략하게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투어를 종료. 자, 여기까지 모두 완료가 되었으면 체험학습을 시작할 준비가 모두 끝난 것입니다. 여기 방금 등록한 자녀의 아바타가 보이고요.
그 밑에 스타트 버튼이 있죠. 스타트 버튼 오른쪽에는 이 계정을 언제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기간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이는 스타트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ABCeggs에서 학습하실 수 있는 모든 공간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각각의 공간에 대한 내용들은 관련 가이드 영상들을 녹화를 해 두었으니 그 영상들을 통해서 더욱 상세하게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ABCeggs 무료 체험 신청 방법 그리고 학습 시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아까 보셨던 학습 사이트로 들어가시게 되면 학부모 가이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마우스로 올려보면 다양한 가이드 파일들이 있습니다. 무료 체험을 하시는 개인 학부모님들께서는 맨 위에 있는 개인 고객용 가이드 파일이 적절하시겠네요. 네, 이렇게 클릭을 해봐 주시고 초간편 학습 가이드를 직접 다운로드 받으셔서 활용해 주시는 것도 자녀분의 학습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 가이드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어렵지 않게 보시면서 학습을 진행하실 수 있을 것이에요. 그럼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